육신은 나약하다. 자비, 연민, 희망? 그런 것이야말로 우리에게는 육신 마냥 필요 없는 것들이다. 배제하라. 효율을 논하고 차가운 논리를 택하라. 치명적인 계산으로 전투를 이어가라. 흔들림 없이 적들을 분쇄하라. 아이언 핸드, 십 번 군단이자 First Founding Chapter 중 하나로 검은색 파워 아머와 기계로 만들어진 육신으로 유명하고 일반적인 육신은 나약하다고 여기고 있는 챕터죠. 전차와 드레드노트 같은 기갑병력을 중히 여기며 일반적인 스페이스 마린은 바이블처럼 여기는 코덱스 아스타르테스를 무시하고 오로지 기계적인 논리를 바탕으로 행동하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아버지를 눈앞에서 잃은 여파로 챕터 마스터 대신 아이언 파더라 하는 지도자들로 구성된 의회, 아이언 카운슬을 꾸려 아이언 핸드를 이끌고 있죠. 아이언 핸드는 상술했듯 전차와 드레드노트와 같은 여러 기갑병력을 동원해서 전투를 벌입니다. 끊임없이 몰려드는 적들을 상대로 무서울 정도로 효율적인 체계와 단호함을 넘어 냉혹한 작전 수행 능력으로 같은 아군마저 두려움을 느낄 정도로 자신들의 임무를 수행하죠. 그나마 지금에 이르러서 일말의 유함을 가졌는데, 일례로 아스트라 밀리타룸이 피난민들을 호위하다가 위기에 빠졌는데 이를 본 아이언 핸드가 손수 병력을 파견해서 지원했습니다. 비록 전투가 이어지자 더 이상의 손해는 무의미하다고 여긴 아이언 핸드가 아직 행성에 남아있는 피난민과 아스트라 밀리타룸 일부를 버리고 떠났고, 이에 충격받은 남겨진 사람들은 그대로 몰살당했죠. 그나마 괘씸한 수준이 이 정도고, 원래라면 피난 중인 이들 모두를 나약하다고 여겨 지원 자체를 하진 않았을 겁니다. 모두 쓸어버리는 거라면 모를까. 본래 아이언 핸드는 강함을 숭상하기에 약자를 멸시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것이 아이언 핸드 특유의 기계적 논리와 맞물리면서 적군과 아군, 심지어 챕터 내에서도 약자를 배척하고 있죠. 게다가 자신들의 프라이마크이자 유전적인 아버지인 메두사의 고르곤 페러스 매너스의 강철팔을 동경하는 걸 시작으로 스스로 팔과 다리를 잘라 의수와 의족으로 대체하거나 아예 기계 심장을 만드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들이 이렇다 보니 드레드노트에 안치되는 것조차 가장 영광스러운 큰 행운이라 여겨 다른 챕터보다 더욱 크게 반기고, 챕터 내 군종장교 역할을 맡은 chaplain과 챕터 내 무기와 병기, 차량을 관리하는 테크마린이 합쳐진 직책이지만 지금은 영예로운 호칭으로 더 알려진 아이언 파더와 아이언 핸드의 무기고를 총괄하는 Master of the Forge는 챕터 마스터에 준하는 영향력을 갖게 됐죠.
실제로 아이언 파더는 아이언 캡틴을 포함하여 아이언 채플린, 테크마린, 라이브러리안, 아포세카리 등 챕터의 모든 대원이 아이언 파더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언 핸드의 모성 메두사는 나약한 자들은 진작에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가진 행성으로 오염된 하늘과 검은 구름, 거대한 화산들로 가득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한정된 자원을 놓고 서로 싸워야 하며 이는 아이언 핸드의 성향의 토대가 되었고 지금도 아이언 핸드의 의도적인 방치 아래 메두사는 약자 멸시와 함께 생존 경쟁을 위한 서바이벌이 계속되고 있죠. 그 결과 메두사의 사람들은 투쟁의 시대 때 지구의 군벌들을 뜻하던 테크노 바바리안 같이 비약적인 전투력 상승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여담으로 고르곤 안에는 요새와 같은 대규모 공업단지인 고르곤의 대장간이 있는데 이곳에는 아뎁투스 메카니쿠스의 기계교 사제들이 있으며 그로 인해 고르곤의 대장간은 최고의 조병창으로서 기갑병기들과 드레드노트가 생산되고 있죠. 메두사의 험준한 산맥 안에는 메두사의 눈이라 하는 곳이 있는데 이 안에는 죽은 페러스의 머리가 제단 위에 올려져 있고 아이언 핸드와 메두사 사람들이 신성시하는 미미르의 금고와 아이언 카운슬을 지키는 중무장한 터미네이터들, 헬파더들이 메두사의 눈에 있다고 합니다. 정확히는 이 터미네이터들은 금단의 기술적 지식들을 총망라한 헬의 열쇠 속 정보를 통해 강령술의 일종인 사이버맨시로 부활한 자들이죠. 신병들을 환영한다는 의미로 그들의 손을 자르고 의소로 바꿔주는 것이 전통일 정도로 자기 육신이 기계로 대체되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언 핸드는 철의 축복이라고 하는 특이한 문화가 있습니다. 잘 싸우는 일반 병사들을 발견한다면 곧장 기계화 수술을 한 다음 보조 병단의 일부로 받아들이거나 심하면 서비터로 만든다고 하죠. 본래 인류 제국에서 말하는 서비터란 극형을 받은 범죄자들이나 여러 사유로 만들어진 불경한 것들이지만 아이언 핸드는 전신이 기계로 대체되는 서비터가 완전한 기계인간으로 되는 것이라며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일번 군단이자 같은 First Founding Chapter인 다크 엔젤이 자신들이 쫓고 있는 폴른 엔젤의 행방을 아는 인간을 쫓다가 그 인간이 아이언 핸드에게 붙잡혀 대체하고 있을 때 아이언 핸드로부터 해당 인간은 철의 축복을 받을 것이고 이를 방해한다면 정당방위로 공격할 것이라고 듣자 다크 엔젤 측은 고심 끝에 철수하기로 했죠. 이렇게 철의 축복을 빙자한 비윤리적인 의식이 있는가 하면 인류 제국이 들으면 경악할 만한 내용의 금지된 기술들을 논리적인 타당성을 근거로 일상처럼 사용하기도 하는 등 그들만의 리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언 핸드의 방침으로 인해 인류 제국의 조직들은 아이언 핸드와 엮이길 꺼리고 심지어 아이언 핸드는 은둔주의적인 성향이 심해지면서 외부의 간섭에 적대적으로 표하는 등 철저한 자신들만의 세상을 꾸미고 있죠. 그나마 기계교와의 관계가 우호적입니다. 정확히는 기계교는 굳이 완벽한 신체의 표본인 스페이스 마린의 육신을 기계로 대체하는 것에 이상하게 바라보지만 기계를 숭배하는 아이언 핸드에게 있어 기계교는 자신들의 종교와도 마찬가지였고 실제로 테크마린들을 육성하기 위해 많은 대원을 보낸 후 그 대원들이 테크마린으로 귀환하면 존경심을 보였다고 하죠. 하지만 은둔주의적인 모습은 그대로인지라 아이언 핸드는 후계 챕터들을 파운딩하는 것보다 이단 신문서의 조사를 받는 일이 빈번해졌습니다. 그래도 몇몇 후계 챕터들을 배출할 수 있었는데 아이언 핸드의 클랜 중 하나, 모라굴의 아이언 파더였던 피를 부르는 자 오택 모르가 아이언 핸드에서 가장 흉폭하고 잔인한 대원들을 이끌고 독립한 아이언 핸드의 second founding chapter 레드 탈론, 밀레니엄 삼십육의 기계교에게서 포지월드 세 개를 받고 gene seed를 줘서 만들어진 챕터 스틸 컨페서, 모이라이시즘이라 하는 유사 종교를 믿는 추방된 아이언 핸드 대원들로 만들어진 챕터 선 오브 메두사 등이 있죠. 아이언 핸드는 페러스 매너스의 인도 아래 체계적인 구조로 만들어진 챕터를 이끌고 있습니다. 다른 챕터들처럼 열 개 중대로 나누어진 건 맞지만 각 중대는 거기서 더 나아가 클랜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하기 시작했죠. 클랜마다 아이언 파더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하고 아이언 핸드의 모든 클랜은 고유의 관습과 전통을 갖고 있으며 코덱스 아스타르테스에 명시된 역할을 무시하고 전투 중대나 지원 중대라는 의미 없이 오로지 자신들의 임무만 수행할 뿐이죠. 다행히 신병 중대인 도르보 클랜은 본래 십 번 중대의 성격에 맞게 신병들을 훈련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렇게 구성된 열 개 클랜의 아이언 파더들 중 아이언 핸드를 대표할 대리인인 카운슬의 목소리를 추대하고 서로 합의와 논의 끝에 문제를 해결한다고 합니다. 아이언 핸드의 전신인 십 번 군단은 특정된 곳이 아닌 지구의 여러 지원자로 모병한 군단으로 특출난 모습은 없었던 평범한 군단이었습니다. 그나마 십 번 군단의 함선들로 궤도 폭격을 가한 후 군단원들이 드레드노트와 기갑병력을 이끌고 살아남은 적들을 마저 소탕하는 전법인 망치와 폭풍 전술을 주로 사용했죠. 덕분에 폭풍 진격자라는 별명을 가진 십 번 군단은 인류 황제의 대성전을 무난하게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메두사라는 행성에서 자신들의 유전적 아버지를 만났으니 바로 페러스 매너스였죠.
자신을 찾아온 인류 황제와 며칠 동안 지형이 뒤바뀔 정도로 결투 아닌 격전 끝에 비로소 인류 황제를 자신의 주군으로 인정한 페러스는 십 번 군단의 프라이마크로 임명됩니다. 그는 십 번 군단을 아이언 핸드라 바꾼 다음 메두사 출신 사람들로 새로운 신병들을 충원했습니다. 원래라면 기소체제에 따라 선후배 관계로 정립됐어야 했지만 메두사 출신 대원들은 지구 출신의 대원들을 선배로 인정하지 않고 서열 정리를 시작했죠. 결국 철저하게 힘의 논리에 따라 십 번 군단은 강자 위주의 아이언 핸드로 재정립됐고 페러스의 지휘를 통해 곧장 수천 개의 행성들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언 핸드는 페러스의 강철팔을 보고 자신의 아버지처럼 되고 싶은 마음에 자발적으로 기계화를 시작했으나 이것이 지금의 아이언 핸드가 되는 원인이 되었고 페러스마저 이를 두고 심히 화를 낸 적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대성전에 집중해야만 했으므로 대성전이 끝나자마자 자신의 강철팔을 원래대로 되돌릴 방법을 찾고 아이언 핸드의 기조를 다시 뜯어고치고자 다짐했습니다. 여담으로 같은 프라이마크이자 삼 번 군단 엠퍼러스 칠드런의 프라이마크, 계몽자 펄그림과는 막역한 사이였는데 대성전 도중 어느 아엘다리로부터 자신이 펄그림에게 죽임을 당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개의치 않고 대성전을 이어갔습니다. 대성전이 서서히 끝나갈 무렵, 대성전만 끝난다면 자신의 강철팔들을 제거하겠노라 다짐하던 페러스는 돌연 펄그림의 방문에 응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꺼낸 말은 충격적이었으니 바로 인류제국의 워마스터이자 십육 번 군단의 프라이마크인 호루스 루퍼카를 따라 같이 인류제국을 배반하자는 얘기였죠. 이에 격노한 페러스는 곧바로 펄그림을 공격했지만 짧은 싸움 끝에 펄그림에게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펄그림에게 선물한 파이어 블레이드는 산산이 부서졌고 펄그림은 페러스를 위해 만든 망치 포지 브레이커로 죽이려 했으나 차마 자신의 오랜 형제를 죽일 수 없었던 그는 포지 브레이커를 두고 도망쳤죠. 머지않아 깨어났지만 펄그림의 배신에 치를 떨던 페러스. 때마침 이스트반 쓰리 행성에서 호루스를 포함한 군단 일부가 반역을 시작했으니 페러스의 아이언 핸드를 포함한 총 일곱 개 군단으로 이제는 적이 되어버린 워마스터의 군세를 몰살하라는 인류 황제의 명령에 곧장 십 일 만에 육박한 아이언 핸드를 이끌고 격전지인 이스트반 파이브로 향했죠.
행성 강하를 통해 이스트반 파이브에 도착한 아이언 핸드는 십구 번 군단 레이븐가드의 프라이마크인 까마귀 군주 코르부스 코락스와 십팔 번 군단 셀러맨더의 프라이마크인 용들의 군주 불칸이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군단 본대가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직접 선봉대를 이끌고 반역파를 향해 무작정 돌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호루스 헤러시가 열린 것이죠. 평원에서 아이언 핸드의 터미네이터와 드레드노트들을 이끌고 하염없이 펄그림을 향해 전진하는 페러스. 곧이어 페러스는 펄그림과 대결을 펼쳤으나 이 차 강하에서 내려오는 아군들의 상태가 이상했습니다. 사 번 군단 아이언 워리어, 팔 번 군단 나이트 로드, 십칠 번 군단 워드 베어러, 이십 번 군단 알파 리전은 진작에 호루스의 편이었던 거죠. 역으로 포위된 충성파 군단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언 핸드의 베테랑 중대 역시 학살당한 끝에 페러스는 펄그림의 검에 의해 목이 달아나 버렸죠. 이로 인해 아이언 핸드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자신들을 이끌어줄 유전적 아버지가 죽었습니다. 그것도 모든 아이언 핸드 소속 함선들의 모니터를 통해 실시간으로 자신들의 프라이마크가 죽은 모습을 볼 수밖에 없었죠. 겨우 전장에서 도망쳐서 생존한 대원들은 메두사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혼란에 휩싸인 아이언 핸드는 제각각 게릴라전에 제 몸을 던지거나 대성전 때 극도로 위험하거나 금지된 기술들과 유물, 혹은 페러스가 개발한 발명품들로 가득한 창고인 미미르의 금고와 헬의 열쇠를 이용하기 시작했죠. 다행히 헬의 열쇠에 관한 일은 불칸이 직접 확인하러 온 덕분에 무산됐고 지금은 헬파더들이 헬의 열쇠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십삼 번 군단 울트라마린의 프라이마크 승리자 로부테 길리먼이 임페리움 세쿤두스를 건국하자 서둘러 그쪽으로 향했다는 등의 이야기만 남았죠. 오랜 세월이 흘러 호루스 헤러시가 인류제국의 승리로 끝이 나고 흩어졌던 아이언 핸드는 다시 결집하게 됐습니다. 자신들을 두고 먼저 사망한 페러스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원망, 충성파 군단 중 가장 처참하게 몰락한 현 시점의 트라우마로 인해 이들은 더더욱 기계화에 몰두하고 약자를 멸시하는 성향도 강해졌습니다. 페러스의 독단으로 인해 아이언 핸드가 괴멸한 것 같아 아예 아이언 카운슬을 만들어 아이언 핸드를 지휘했죠.
그러다 인류제국의 섭정이 된 로브테가 코덱스 아스타르테스를 통해 챕터 체제로 전환하라고 하자 이에 반발한 아이언 핸드. 하지만 페러스의 해골을 수습한 칠 번 군단, 임페리얼 피스트의 프라이마크, 암석 로갈돈이 아이언 핸드에게 페러스의 해골을 주고 대신 코덱스 아스타르테스를 중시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결국 로갈돈의 회유와 코덱스 아스타르테스의 효율성을 확인한 아이언 핸드는 챕터 체제로 전환하게 되었고 오랜 시간 동안 인류 제국을 위해 일하게 됐지만 세월의 흐름 속에 점점 이스트반 파이브에서 같이 피해를 입은 레이븐 가드와 셀러맨더를 증오하고 코덱스 아스타르테스보다 자신들의 기계적 논리를 중시하기 시작했고 자신들 중에서도 나약한 자를 쉽사리 경멸하는 단계에 이르렀죠. 결국 밀레니엄 사십일, 포지월드를 침공한 오크들을 막기 위해 레이븐 가드와 연합작전을 벌였던 아이언 핸드의 아이언 파더 크리스토스가 레이븐 가드를 총알받이로 희생시켰다는 죄목으로 이단 신문관들의 청문회에 참석해야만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논리적인 판단을 통해 레이븐 가드의 희생이 타당했다는 것이 입증돼서 아이언 핸드의 순수성은 입증됐지만 오히려 이를 통해 아이언 핸드 내부에서 해당 전술에 대해 엇갈리는 견해를 가진 파벌들이 생겨버렸죠. 이 감정의 골은 수백 년 후 행성 가우디니아에서 터져버렸는데 가우디니아에 있던 과잉의 카오스신 슬라네시의 악마가 가우디니아에 도착한 아이언 핸드를 타락시킨 겁니다. 본디 페러스가 펄그림에게 살해당한 사건에서 태어난 이 악마는 아이언 핸드와 엠퍼러스 칠드런이 억누른 감정을 자신의 힘으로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었죠. 사실 포지월드에서의 크리스토스가 벌인 행각도 이 악마가 힘을 흡수한 결과로 생긴 악마의 모략이었으며 이번에도 엠퍼러스 칠드런을 쫓아 가우디니아로 온 아이언 핸드를 상대로 행성의 주민들의 육신으로 만든 지나치게 기괴한 공장을 보여주자 크리스토스를 포함한 아이언 핸드는 이를 보고도 억지로 감정을 눌렀고 악마가 이를 흡수한 결과 지금과 같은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마침내 타락한 크리스토스는 스스로 공장의 일부가 되어 거대한 괴물로 변해버렸습니다. 챕터의 절반이나 타락한 절체절명의 순간 속에 반대파의 일원 중 하나였던 카단 스트로노스가 오히려 감정을 해방하자고 선언했죠.
그의 말에 따라 아이언 핸드가 하나 둘씩 억눌린 감정을 발산하자 악마는 힘의 근원이었던 아이언 핸드의 억눌린 감정을 흡수할 수 없어 소멸됐고, 타락한 아이언 핸드들은 익스터미나토스를 통해 행성 내 엠퍼러스 칠드런들과 함께 몰살당했죠. 이 사건이 바로 가오디니안 헤러시로 아이언 핸드는 이 사건을 겪은 뒤에서야 이득을 따져도 사람들을 구하는 대원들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가오디니안 헤러시 이후 대균열로 인해 은하의 절반이 카오스가 장악한 지금, 아이언 핸드는 꾸준히 혁신을 이루고 있습니다. 챕터 마스터의 중요성이 대두되며 아이언 카운슬은 계속해서 카단에게 챕터 마스터의 자리를 맡아달라고 하고 있죠. 물론 카단은 이를 강하게 거부하고 있지만 아이언 핸드는 이미 카단을 챕터 마스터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보테 길리먼이 부활하여 다시 인류제국의 섭정이 된 후 머지않아 프라이머리스 스페이스 마린 체제가 도입되자 아이언 핸드는 이들을 매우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기계화할 수 있는 부위가 늘어난 것이라 생각한 것인지 기존의 대원들도 루비콘 시술을 받기 시작했고, 새로 나온 드레드노트인 리덴터 드레드노트를 타기 위해 과부하로 죽을 위기를 감수하고 기종을 전환하는 자들도 나왔죠. 이렇게 아직은 자신들의 유전적 아버지를 잊지 못하는 자들이지만 어떻게 보면 변화를 위한 첫발을 내디딘 아이언 핸드. 이들이 내딛는 한 발짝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자신들이 앓던 감정을 온전히 마주할 수 있을지 궁금할 따름입니다.